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이렇게 문법 강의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영어 교육을 전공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틈틈이 여러분께 영어적인 지식들을 전달드리는 영상들을 찍는 것을 즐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조금 혼란스러워 하실 것들, 좀 어려워도 할 수 있는 그러한 문법적인 요소들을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진행형과 현재형을 혼합해서 쓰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볼 것은 이 진행형과 현재, 즉 단순 현, 그러니까 그냥 일반형, 이렇게 시제에 두 개를 혼합해서 쓸 때 어떠한 유용성이 있는지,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여러분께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진행형이랑 일반형의 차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봐주시면은 이거는 조금 그냥 한번 읽어만 볼게요. Present continuous. We use the continuous for things happening at or around the time of speaking. 그래서 여기서 봐주시면 우리는 진행형을 사용합니다. 어떠한 것들을 위해서. 근데 그러한 것들은 지금 말하는 그 시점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진행형을 사용합니다. 이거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통 진행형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뭔가 라이브 방송 느낌? 자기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 자기 눈앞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 시점을 표현할 때 진행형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것도 라이브 방송인 거죠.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다. I'm broadcasting this English class. I'm teaching in English. 이렇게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지금 어떤 거를 하고 있는지, 즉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묘사할 때 주로 진행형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봐주시면은 여기서도 now라고 봐주시죠. 지금 이 순간, 이 시점을 말해줄 때 진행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단순 현재, 그냥 단순 시제를 봐주시면은 simple fact in general or things that happen repeatedly. 여기는 진행형은 라이브 방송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냥 단순형이라고 할게요. 단순 시제, 단순 시제들은 그냥 서술, 그냥 말하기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단순한 사실, 그러한 것들을 말할 때 단순형을 사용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봐주시면은 Excuse me, do you speak English? 자, 이거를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Excuse me. 차이점이 뭘까요? Are you speaking English? 위에 거는 현재고 그냥 단순 현재인 거고 아래 거는 현재 진행인 것이죠. 그래서 Excuse me, do you speak English? 이것은 영어를 말합니까? 그냥 어떠한 영어를 지금 당신은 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러한 사실을 물어보는 거고 영어를 말할 수 있는가 없는가 사실을 물어보는 거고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지 아닌지, 지금 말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묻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통 현재라는 현재 시제, 그냥 단순 시제를 사용하는 거는 보편적인 거, 그냥 어찌 보면 단순한 사실을 전달할 때 사용하는 거고 이렇게 진행 시제를 사용한다고 하는 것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행동을 말하고 싶을 때 너 지금 영어를 말하고 있니? 그렇게 말할 때는 너 지금 말하고 있니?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이 시점에 하고 있니? 그 시점이라는 느낌. 지금 말하고 있는 시점에서 뭔가를 하고 있니? 안 하고 있니? 그런 거를 물어볼 때는 진행 시제를 사용하는 것이고 그냥 말을 할 수 있니? 말을 할 수 없니? 이러한 것들을 물어볼 때는 그냥 단순 시제를 사용한다. 그래서 Excuse me, do you speak English? 라고 하는 거는 너 영어 말할 수 있어? 없어? 그런 사실을 물어보는 것이고 Excuse me, are you speaking English? 이거를 변형을 해보면 Excuse me, are you speaking Korean? 이런 거죠. 지금 어떠한 예를 들어서 남미가 한국에서 가장 머니까 남미를 갔어요. 남미 어떤 오지를 갔는데 거기서 한국이 너무 그리운데 누가 어디서 뭔가 한국말이 들려요. 그래서 가서 "Excuse me, are you speaking Korean? 한국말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지금 말하고 있나요? 이런 느낌인 거죠. Excuse me, do you speak Korean? 라고 하는 거는 외국인이 만났을 때 한국말을 하니까 오, 한국말 하실 수 있군요. Good. 이렇게 사실을 물어볼 때는 Do you speak English? 오, 지금 한국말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Are you speaking English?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미묘한 뉘앙스 차이들은 여러분이 예문들을 많이 읽어보면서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문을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The water is boiling. Can you turn it off? Listen to those people. What language are they speaking? Let's go out. It isn't raining out. It isn't raining out 이라는 거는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시점에 비가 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그러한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거는 다 이 진행 시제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세 개만 잘라서 읽어볼게요. Water boils at 100 degrees Celsius. Excuse me, do you speak English? It doesn't rain very much in summer. 그래서 이 둘의 차이점을 여러분께서 잘 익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목표했던 거는 바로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죠. 진행형 플러스 일반형을 한 문장에 같이 섞었을 때 어떻게 무엇을 의미할 수 있는가. 자, 예문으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자, I saw Sue in town yesterday. 사실을 말하는 거죠, 그냥. 나 어제 봤어. 그냥 봤다 안 봤다? 봤어. But she did not see. 그녀는 나 못 봤어. 사실인 건데 she was looking. She was looking the other way. 그녀는 다른 곳을 보고 있었어. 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뭐 혼합 형태는 아니지만 이것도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그냥 과거 진행이니까 그냥 여기서 과거 시제를 쓴 거는 그냥 과거에 일어난 일을 서술할 때 과거 시제를 쓴 거고, 그 다음에 과거 진행 시제는 과거의 특정한 시점에서, 여기서는 이 글쓴이가 이 사람을 본 이 시점이겠죠? 그래서 I saw Sue in town yesterday, but she did not see. 이때까지가 시점인 거죠. 이 시점에서 진행 중이었던 나타낼 때. 이 두 개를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봐주시면은 이 시점, 지금 나는 수를 받고 그녀를 날 보지 못했어. 그 시점에서 그녀는 다른 곳을 보고 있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의미를 잘 기억을 해주세요. 여기서 과거 시제는 과거에 일어난 일을 기술한 것이고 과거 진행은 특정한 시점에서 진행 중이었던 일을 나타낼 때 사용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서 이 특정한 시점을 과거 시제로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요? 내가 뭘 먹고 있을 때, 자, 여러분 한국말로도 먹고 있을 때 너를 보았어. 피자를 먹고 있을 때 너를 보았어. 자, 여러분 피자를 먹고 있을 때가 진행이겠고 너를 보았다는 게 단순히 과거에 일어난 어떤 일을 기술한 거죠. 자, 여러분 여기 진행 시제랑 과거, 그냥 단순 과거 시제랑 서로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 과거랑 과거 진행 시제를 서로 같이 엮어서 쓸 때는 과거 시제를 이용해서 백그라운드를 깔아주는 것입니다. 과거 시제를 이용해서, 아, 죄송합니다. 진행 시제를 이용해서 배경을 깔아주고 그 배경에서 했던 일을 단순 시제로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특정한 시점에서 무엇을 진행하고 있어요. 무엇을 하고 있어요. 특정한 시점에서 과거에서. 뭔가를 진행하고 있는데 한순간에 뭔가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죠? 과거라는 거는 특정한 일을 기술하는 거죠. 단순한. 근데 진행이라는 거는 여기 진행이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어떠한 일을 하고 있을 때 뭔가를 했다.
내가 TV를 보고 있을 때 너를 보았다. 이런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기서 봐주시면은 자, 이거 봐주세요. 우리는 이야기했다. 우리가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이게 언젠가요? 몇 주 전이죠. 한 2주 전에 이렇게 있었어요. 봐주시면은 우리는 이야기를 했다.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얘기를 하고 있었다 이때. 이해가 되셨나요? 애초에 여기 진행이라는 시제가 특정한 시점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는 걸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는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뭘 했어? 공부하고 있을 때 너를 봤어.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는 울고 있을 때 너를 봤어. 웃었어. 뭐 뛰고 있을 때 물을 마셨어. 이렇게 한국말로도 표현을 하죠. 그래서 진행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진행이라는 거는 이런 느낌이죠. 진행이라는 게 이런 느낌. 쭉쭉쭉 뭔가가 어느 쭉쭉쭉쭉 진행되고 있는데 이 진행도는 와중에 뭘 했어? 이때 뭔가를 하고 있는 진행을 나타낼 때는 진행 시제를 쓰고 뭘 했어? 할 때 그 특정한 포인트를 잡아줄 때는 과거 시제를 쓴다. 그래서 예문을 봐주시면 여기 It was raining when I got up. 내 비가 오고 있었는데 내가 일어난 거죠. 내가 일어났을 때 지금 잘, 잘 손을 따라와 주세요. 내가 일어났을 때 그 전부터 비가 쭉 오고 있었어요. 그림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While 동안 내가 while I was working in the garden 내가 일을 하고 있을 때 나는 다쳤어. 이렇게 뭔가 진행이라는 거를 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 이렇게 여러분이 표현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이 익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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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많이 읽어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문장을 쭉 읽어드릴게요. I was walking home when I met Dave. 걸어가고 있는 와중에 데이브 만났다. Kate was watching television when we arrived. 케이트는 우리가 딱 도착하는 TV를 보고 있었어. 근데 우리가 도착을 했어. 그런 느낌인 거죠.
그 다음에 Matt burned his hand while he was cooking dinner. 요리를 하고 있는 와중에 아, 손이 댔어. It was raining when I got up. 비가 오고 있어. 내가 일어났어. I saw you in the park yesterday. 난 널 딱 봤어. 그러니까 이거는 문장으로 끊어져 있네요. 근데 you were sitting on the grass and reading a book. 너가 앉아서 책을 보고 있었던 와중에 난 널 봤어. 그런 거고. 그다음에 I was walking downtown when I saw Dave. 난 걷고 있었는데 어느 시점에서 딱 널 봤어. 그런 거죠. 그래서 백그라운드로 진행형으로 백그라운드를 깔아주고 그 백그라운드, 그 상황에서 뭔가가 일어났다. 그 뭔가가 일어났다라는 거를 현재 아니, 단순 시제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문법 짤막한 강의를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Good night. Thank you for listening my lecture.